네, 안녕하세요. 2023년 1월 9일, 1월 둘째 주의 시작은 굉장히 또 좋게 시작했습니다. 일단 시장은 코스피 대형주 쪽으로, 낙폭 과대주 쪽으로 일단 수급이 들어왔죠. 반도체 쪽이랑 낙폭 과대주 쪽으로 수급이 들어왔는데, 그죠? 일단 과거 상황으로 본다라고 하면 우리 셀트리온이 일단 오르기 전에 일단 대형주 쪽이 조금 먼저 오르고 그 다음에 조금 우리 셀트리온이 오른 경향이 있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조금 그렇게 좀 진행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난주 한 목요일, 금요일 정도부터 일단은 반도체주, 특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코스피 낙폭 과대주, 대형주 쪽으로 조금 수급이 몰리면서 많이 올라왔는데요. 일단은 좀 어느 정도 또 오르다가 이제는 또다시 좀 제약 바이오 섹터, 특히 셀트리온 쪽으로 수급이 들어와서 한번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네요. 지금 현재 미선물 3대 지수 0.23%대에서 여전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0.3%대 상승하고 있고요. 다시 논란이 된 공매도, 한투연 작년 10월 달에 공매도 금지했다면 코스피 3000 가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작년 10월 정도에 그죠, 정안펀드든 공매도 금지 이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결국은 안 된 상황이었지만, 해서 말 그대로 그때 정안펀드 투입이 되고 공매도 금지가 되었다라고 하면 그죠, 한투연 말대로 3000, 지금 3000까지는 조금 힘들 수도 있겠지만 여하튼 2500선은 당연히 또 돌파를 해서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공매도가 다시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다. 공매도 3년 전 한시적으로 금지됐다 부분 재개되었지만 개인 투자자들은 자금의 증시 부진이 공매도 때문이다 라고 주장한다. 반면 금융기관이나 당국, MSCI 선진국 지수에 편입하기 위해서 공매도 전면 재개되어야 된다라는 입장에서 일단은 또 전면 재개 쪽에 대한 부분도 서서히 계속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은 주식시장을 살리기 위해 공매도를 한시 금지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 한투연 지난 8일 성명서를 내고 금융위원회 안에 주식시장 발전 태스크포스와 개인 투자자 보호 태스크포스를 신설 운영할 것을 요청했다. 그리고 공매도 담보 비율 그리고 상환 기간 쪽에 대한 부분들 동일하게 해줘야 된다라고 또 계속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개미들 새해에도 공매도 불안 여전해서 개인 보호 TF팀 구성하다라고 해서 아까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일단 지난해 코스피 한 해 동안 25% 급락, 이는 주요 20개국 가운데 두 번째로 낮은 수익률이다. 전쟁 중에 러시아를 제외하면 코스피의 성적이 사실상 최하위인 셈이다.
이에 대해 한투연, 헌법 1조와 7조, 10조, 11조에 의거해 정부는 주권자인 국민을 책임질 의무가 있으며 개인 투자자의 행복 추구권을 보장하고 차별 대우를 받지 않게 할 의무가 있음에도 오랜 세월 동안 소홀히 한 잘못이 있다. 하여튼 아까 나왔던 거죠. 작년 10월에 금지했다라고 하면 또 말 그대로 좀 많이 올랐을 것이다. 한투연 대표의 선제적 공매도 한시 금지는 국민과 국가를 위한 급선무라며 공매도 금지와 동시에 지난해 준비한 정안펀드를 투입해 세계 꼴찌 수준으로 추락한 증시를 부양해야 한다. 충분히 이유 있고 시급한 위에 정당한 요청을 만약 계속 거부하고 무시한다면 금융위 해체와 윤석열 정부에 대한 대규모 항의 집회를 할 수밖에 없다며 낙제점 정부가 되고 싶은 게 아니라면 이 시점에서는 공매도 한시 금지가 정답이다 라고 해서 한투연 최근 들어서 다시 또 힘을 내고 있습니다. 외국인 금리 정점에 베팅을 했다라고 하네요. 올 들어서 벌써 1조 8천억대 쓸어담고 있다라고 합니다. 일단 미국의 CPI 발표 12일 날 나오죠. 시장 전망치 6%대 6.6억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한은 통화정책, 일단 베이비 스텝 가능성, 또 금리 동결 가능성까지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빅 이벤트 앞두고 저가 매수되다 해서 삼성전자 오늘 3% 올라서 6만원대 회복을 했죠. 하여튼 외국인 순매수 이제 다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죠. 여하튼 작년까지 외국인 매도세가 계속 이어졌던 부분이었는데 일단 2023년 들어와서 조금씩 매수하면서 지금 오늘 6,500억 가량에서 많이 일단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증시 상승세 외국인이 이끌고 있다. 코스피 시장에서 올해 6거래일 동안 총 1조 8천억을 순매수했다. 지난해 12월 순매도 금액을 이미 넘어섰다. 연초 배당 차익 거래 매물을 쏟아내던 국내 기관도 이날은 7,400억을 순매수했다. 개인만 팔았죠. 일단은 이제 배당에 대한 부분은 이제 이슈는 없습니다. 암울했던 증시의 분위기가 반전 기미를 보이는 이유, 금리 정점 기대감이다. 이번 주에는 두 가지 빅 이벤트가 대기 중이다. 먼저 12일 날 미국의 소비자 물가지표 CPI 부분이랑 13일 한국의 금융통화위원회 부분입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CPI 부분은 6.6%, 그리고 국내 좀 금리 동결까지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베이비 스텝. 일단 외국인들의 매수 타겟 한국 대표주 삼성전자였다 해서 반도체주 올해에 또 가장 또 주목해야 될 업종으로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순매수가 낙폭 과대주 및 reopening주로 이어질 수 있다라고 전망했다. 해서 아까 초기에 말씀드린 대로 그죠. 일단은 지금 현재는 낙폭 과대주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급 들어와서 어느 정도 또 오르면 다시 한번 조금 제약바이오 섹터, 특히 셀트리온 쪽으로 조금 수급이 다시 몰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식약처, 윤 바이오 헬스 아낌없는 육성을 지시했다라고 하네요. 다각도로 지원하겠다라고 하고 있고, 2027년까지 일단 블록버스터 신약 두 개 정도를 개발할 수 있도록 지원을 많이 하겠다라고 합니다. 식약처 윤석열 대통령의 바이오 헬스 전략산업 육성을 위한 아낌없는 노력 주문에 따라 선제적인 규제 완화 및 다각적인 지원에 나서겠다 해서 바이오 헬스 쪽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이 기사에서는 없지만 그죠. 2027년까지 글로벌 블록버스터 신약 2개를 낼 수 있도록 지원을 아낌없이 하겠다라고 합니다. 2027년까지 블록버스터 신약 2개 낼 수 있는 회사, 국내에서 회사, 셀트리온이 그냥 1등이죠. 그리고 그나마 조금 따진다라고 하면 그죠. 삼바든 아니면 유한양행이든 한미약품이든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하튼 정부에서 또다시 약간 바이오 헬스, 조금 지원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약간씩 그죠. 이게 또 제약바이오 섹터 쪽에 또 훈풍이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겠죠. 시장에 나와 있는 48개의 신약에서 이탈리아 쪽에 48개의 신약이 지금 나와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일단 베그젤마, 우리 셀트리온의 베그젤마 부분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48개 약품 중에서 일단 베그젤마 두 종류, 베그젤마 유리 vial 1개에 16mg 부분이랑 2023년 1월 9일 판매 중, 그리고 베그젤마 4mg에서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이죠. 일단은 마찬가지 1월 9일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1월 9일, 1월 9일 오늘부로 해서 일단은 이탈리아 쪽에 우리 셀트리온의 베바시주맙 바이오시밀러 베그젤마 16mg이랑 4mg이 이탈리아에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일단 베그젤마, 그죠? 유럽에서 일단은 미국도 마찬가지고 후발주자죠. 뭔가 조금 다른 조금 출시 쪽보다 뭔가 좀 이슈가 조금 더 많이 있는 듯 합니다. 작년 10월 달에 유럽에 출시되면서 그죠? 핀란드 베바시주밥에 30% 낙찰받았고, 독일, 영국 쪽, 프랑스에 출시를 했고, 이탈리아 쪽도 출시했고, 해서 나름 조금 또 어느 정도 조금은 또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직판 능력으로 가격 경쟁력, 원가 경쟁력을 앞세워서 후발주자지만 펀드 매니저 113명에게 물어봤다라고 합니다. 올해 코스피 고점 네, 한경 펀드 매니저 자산운용사 113명 설문조사를 했는데 올해 K반도체 다시 뛴다. 올해는 실망 안 시킬 것이다. 고점은 2600에서 2800, 2000선은 깨지지 않을 것이다. 금리 상승, 실적 둔화가 증시 발목 잡을 최대 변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금리 쪽에 대한 부분, 실적 둔화, 특히나 실적에 대한 부분 거죠. 이제 4분기부터 조금 더 이슈가 되는 사항이죠. 국내 주요 자산운용사 펀드 매니저 코스피 상단 범위 2600에서 2080, 2800, 국내 10대 증권사 올해 유망주로 일제히 삼성전자, 올해 코스피 지수 상저 하고를 예상한다라고 합니다. 하단은 2100에서 2199에서 2000선은 깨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일단은 요게 조금 잘 안 일단 올해 코스피 고점 펀드 매니저 113명에게 물었다. 증권사가 보면 2023년 유망 종목 삼성전자 추천 증권사 8곳이다 라고 하네요. 목표 평균 주가 73,000원, 원가 경쟁력 하반기 업황 개선 미중 기술 분쟁 수혜, 그리고 삼성 SDI 삼바 목표 평균 주가 118만원, 증설 계획이 구체화 방어주 역할 기대한다. LG화학, 한화솔루션, 그리고 셀트리온 추천 증권사 3곳, 연간 영업이익 전망치 올해 9,500억 정도 증권사 컨센서스입니다. 평균치, 평균 목표 주가 24만 6천원, 북미 시장 매출 성장률 확대가 기대가 된다. FNF 3곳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가 뽑은 2023년 유망 종목의 거죠. 셀트리온이 어떻게 보면 좀 많이 추천을 받았습니다. 삼성전자가 압도적이고 삼성 SDI 삼바가 4곳이고 LG화학, 한화솔루션, 셀트리온, FNF 3곳을 받았습니다. 올해 시장을 주도할 업종 테마에서 반도체가 44%대, 2차전지가 29, 미디어 엔터 16, reopening 12, 금융이 12 부분이고요. 조정 우려가 큰 업종 및 테마, 건설업이 33%, 원자재 24%, 2차전지 22, 자동차, 메타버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일단 증권사 쪽에 대한 부분, 증시 주도 업종은 반도체, 여하튼 셀트리온, 올해 매출 2조 7천억, 영업이익 9,500억대 컨센서스, 각각 전년 대비 12.8%, 27, 23.7% 정도 느는 걸로 예상. 올 하반기 글로벌 매출 1위 의약품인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 휴미라, 황반변성 치료제 아일리아, 자가 면역질환 치료제 스텔라라의 특허가 만료된다. 셀트리온은 세계 의약품의 바이오시밀러를 출시할 예정이다. 그죠? 해서 세 개 다 블록버스터 의약품이죠. 세 개의 각각 또 출시가 되는 상황입니다.
지난해 금리 인상 국면에서 1년 내내 주가가 짓눌렸던 헬스케어 업종도 눈여겨봐야 된다. 삼바와 셀트리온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낙폭 과대주 쪽으로 조금 수급이 외인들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급등을 하고 있죠. 그죠? 네이버, 카카오, 반도체 등등 해서 여하튼 여기에서 수급이 여하튼 이제 정부에서도 바이오 헬스 지원 다시 조금 제약 바이오 섹터 특히 셀트리온 쪽으로 많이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